타인의 외적 조건보다 인격과 능력을 중시하는 미국 사회에 대한 단상. 저는 서울에서 출생하여 초등학교 6학년이던 시기에 미국으로 이주하여 현재까지 약 40여 년간 미국 사회에서 거주하고 있는 50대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의 삶 속에서 제가 체감하고 확신하게 된 바는 미국 사회는 인간의 본질적 가치와 실질적 역량을 중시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지 표면적인 감상이 아니라 장기간 체류하며 다양한 인종, 계층, 직업군과 교류한 경험을 토대로 도달한 결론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유교적 전통과 학연지연혈연 중심의 문화적 맥락 속에서 사회적 관계망이 형성되어 왔으며 개인의 배경, 출신 지역, 학벌, 외모, 심지어 재산 수준까지도 때로는 사회적 평가의 기준으로 기능해 왔습니다. 물론 시대의 흐름에 따라 점진적으로 변화하고는 있지만 그 뿌리는 여전히 완전히 소멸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반면 미국 사회는 다인종 다문화 국가로서 헌법과 법률을 중심으로 한 자유주의적 평등주의적 가치관을 근간으로 운영됩니다. 이러한 체제 하에서는 개인의 외형적 조건이나 출신 배경보다는 현재 인격적 성숙도와 전문적 능력 그리고 공적 기여도에 따라 사회적 평가가 이루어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물론 모든 사회가 완벽한 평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며 미국 역시 일정 부분에서는 인종적 경제적 격차와 구조적 차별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차별이 제도적으로 용인되거나 묵인되지 않으며 법률과 시민의식, 언론과 사회단체의 감시 하에 적극적으로 시정하려는 구조적 노력 또한 병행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경험한 수많은 사회적 상호작용은 그러한 미국의 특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누군가의 외모, 피부색, 출신국 혹은 억양 등은 사회적 평가의 결정적 요소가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현재 어떠한 태도를 지니고 있는가, 타인을 어떻게 대하는가, 그리고 그가 맡은 일에 대해 어떠한 실질적 전문성과 책임감을 갖추고 있는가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는 언행이 정중하고 타인에 대한 예의를 갖추며 각자의 분야에서 탁월한 실력을 지닌 사람이라면 인종, 계층, 학벌을 불문하고 사회적으로 존경과 존중을 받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이는 단순한 사회적 관습을 넘어서 미국의 헌법 정신과도 일맥상통합니다. 미국 헌법 제14조는 모든 사람에게 법 앞에 평등 equal protection under the law를 보장하며 연방법과 주법은 인종, 성별, 출신국 등을 이유로 한 부당한 차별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완전한 차별 없는 세상은 존재하지 않으며 미국 내에서도 특정한 계층이나 소수 집단에 대한 편견이 여전히 작동하는 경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미국 사회는 그러한 편견과 차별을 공론화하고 제도적으로 해결하려는 역동성을 지닌 나라입니다. 사회 정의 social justice, 형평성 equity, 포용성 inclusion을 추구하는 시민사회와 법적 장치들은 지속적으로 이러한 사회 문제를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민자로서 그리고 소수 인종의 구성원으로서 수많은 삶의 굴곡을 경험했지만 동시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열린 가능성과 공정한 경쟁의 장을 제공하는 사회라는 사실을 몸소 체험해왔습니다. 특히 직장 및 사회 커뮤니티에서 경험한 다양한 사례들은 인간이 처한 외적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성숙함과 실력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끊임없이 증명해 주었습니다. 정중한 언어를 구사하며 타인을 존중하고 주어진 직무에 대해 전문성을 갖고 성실히 임하는 사람은 인종과 무관하게 동등하게 대우받으며 그 능력을 인정받고 존경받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회적 분위기를 넘어 실질적 평등주의 실현의 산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미국 사회는 타인의 과거 배경보다는 현재의 됨됨이와 실력, 인격과 윤리적 태도를 중심으로 개인을 평가하는 사회입니다. 이러한 문화는 이민자로서의 저에게 커다란 용기와 자긍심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는 인종이나 외형적 조건이 아닌 실질적 자질과 도덕성을 중시하는 가치관을 심어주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와 같은 가치가 미국 사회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더 확대되고 뿌리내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존엄하며 공정한 기회를 통해 스스로를 증명할 권리가 있다는 점에서 법 앞에 평등과 실력 중심의 평가 구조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할 보편적 가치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